매일 출근해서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죠. 발명가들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구현하고 대기업의 복잡한 장비를 실제로 만들어냅니다. 로봇용 접착제와 애플리케이션 머신에서 자율 로봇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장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적합한 기술과 도구를 도입해야 경쟁력이 유지됩니다. 솔리드웍스 인더스트리얼 디자이너가 그 역할을 합니다. 우린 제품을 생산할 때 자유로움과 인체공학 기술을 반영하려고 합니다. 대부분 수동식이거나 수공구이기 때문에 이 점이 중요합니다. 솔리드웍스 인더스트리얼 디자이너를 사용하면. 인체공학적 제품을 만들기가 쉽습니다. 인체공학을 더 일찍, 더 빨리 반영해서 고객을 위한 가치를 높이고 차별화하는 거죠. 최근 조립 도구를 개발해 달라는 대형 제조업체가 있었는데 6일 안에 새 도구를 최종 조립 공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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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정에 설치해야 했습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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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제도판 앞에서 다들 인체공학적으로 작업자 손에 착 붙게 하자 기존 캐드로는 불가능한 일을 전부 해보자고 얘기했습니다. 솔리드웍스 인더스트리얼 디자이너를 테스트할 절호의 기회였죠. 소프트웨어 자체는 솔리드웍스와 비슷했습니다. 학습 시간이 너무 길지 않아서 안심이 됐습니다. 단단한 모델로 시작하더라도 유기적인 느낌을 추가한 뒤 솔리드웍스 인더스트리얼 디자이너에서 고객이 정말 좋아할 만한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솔리드웍스로 다시 가져오기도 합니다. 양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건데 사실 다른 서브디 모델러에선 절대 불가능했던 일이죠. 이 경우에는 스케치를 해서 대각 모양을 잡은 다음 거기서부터 자유형 도구를 썼습니다. 이 차륵덩이를 당겨가면서 형태를 만들고 돌려보고 정확히 원하는 대로 만드는 거죠. 솔리드웍스 인더스트리얼 디자이너 옵션은 그 시간 안에 이렇게 인체공학적인 도구를 못 만들었을 겁니다. 온라인 협업 도구로 고객에게 프로젝트 현황과 진행 방향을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목표에 집중하고 경제성을 유지하려면 꼭 필요한 부분이죠. 이 자연스러운 설계를 솔리드웍스 인더스트리얼 디자이너로 가져가서 원하는 대로 직각 피처를 추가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아마 그것이 이 소프트웨어에서 제일 신나는 기능일 것입니다. 전에는 불가능했던 방식으로 약간 더 창의력을 발휘해서 공작기계로는 가공이 불가능한 제품을 설계할 수 있다는 것만이 그때처럼 프로젝트가 성공을 거두면 정말 만족스러운 법입니다. 조립 도구를 완성한 다음 날 프로젝트 관리자 한 명이 고객에게 바로 달려가서 납품했습니다. 딱 6일만에 만들어 주니까 고객이 깜짝 놀라더군요. 설계의 시간과 품질에 대해 가능한 것에 대한 고객의 생각이 바뀌었죠. 그 고객은 단골이 되었죠. 다시 오는 건 최고라는 뜻이죠.